오늘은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20편부터 시편 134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제목이 표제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교회를 나오는 동안 성전까지 오는 동안 부르는 찬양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3일 동안 저희가 이제 마산중앙교회에서 연합집회로 이제 그쪽에서 예배를 드려서 이제 차량 운행을 했었죠. 집회 끝나고 이제 오다가요, 제 교회 차량으로 오시는 성도님 중에 한 분이 호떡을 사셔가지고요, 제가 맛집에서, 마산 맛집에서 호떡을 한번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회 끝나고 마지막 날 와야 되는데 찬양이 생각나야 되는데 저는 호떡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찬양을 부르면서 왔어야 되는데 호떡을 부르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성전에서 부르는 노래 찬양이 생각나야 되는데 잠깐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호떡이 먼저 생각났습니다. 오늘 시편 125편은요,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마귀는요, 무시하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비틀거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세상 의지하면 흔들리고 비틀거리고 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종종 세상을 의지하고 이 악한 자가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허락하고 우리가 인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자의 영향력을요, 인정 안 하면 그뿐입니다. 1999년 4월 20일에 이 콜로라도 덴버라고 하는 곳에요, 리틀턴 고등학교에요, 총기 난사 사건이 있었습니다. 거기 캐시 버넬이라고 하는 학생이요, 20세기 마지막 선교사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총기를 든 두 명의 학생이요, 이 학생들, 교사들 불러가지고요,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면 죽여버렸고요, 그 자리에서 믿지 않는다 그러면 살려줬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폭력의 힘을 인정하니까요, 학생들, 교사들이요, 부들부들 떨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안 믿는다고 그 앞에서 부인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캐시 버넬이 그 앞에 섰는데요, 그 총을 가지고 있는 두 명 학생들 앞에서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너희들도 그 자리, 그분 앞에 서야 된다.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요, 오히려 총기를 가지고 있던 학생 중에 한 명이요, 부들부들 떨면서 바지에 오줌을 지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임재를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체험했다는 거예요. 물론 캐시 버넬은 그 자리에서 총에 맞아서 순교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 캐시 버넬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요, 어떤 운동이 벌어지게 됐냐면, 이제 이 일반 학교에서는 기도할 수 있게 그걸 법으로 금지했었는데요. 자발적으로 국기게양대 앞에 모여가지고요, 기도하는 일이 미국에 이 저녁에 벌어지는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캐시 버넬이 했던 일이 무엇이냐면 악한 영향력을요, 인정하지 않은 겁니다. 다들 부들부들 떨고 무서워했는데 그걸 인정하지 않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힘들에 대해서요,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3절부터 5절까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3절부터 5절입니다. 시작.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유발 하라리라고 하는 사람이 썼던 책 중에요, 사피엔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3장에 보면 인류 통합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결국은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가? 이 통합에서 힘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어주기 때문에 힘이 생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돈의 가치를 믿어주고, 또 제국의 가치를 믿어주고, 그리고 종교의 가치를 믿어주고, 이 세 가지 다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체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어주면 믿어줄 때 힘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돈의 가치를 믿어주니까요, 돈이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치를 믿어줄 때요, 보이지는 않지만 엄청난 힘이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경제학이요, 유발 하라리가 표현에 의하면 전 세계에 지금 이 돌아다니는 통화량, 이 우리가 가지고 쓸 수 있는 돈이요, 다 합쳐서 한 6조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달러, 엔화, 유로화 다 합쳐서 한 6조 달러 정도가 통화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신용 창출이요, 적게는 10배, 또 많을 때는 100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이 돈이요, 한 60조 달러 정도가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에 디지털로 숫자만 그렇게 찍혀져 있는 거지 실제로는 돈 아닌 것들이 이 세상에 지금 이렇게 돌아다니고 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가치는 이 6조 달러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걸 믿어주니까요, 돈의 힘을 믿어주니까 돈이 힘이 있다고 믿게 되는 겁니다. 돈 주면 우리가 물건도 사고 식료품도 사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이 믿음이 사라지게 되면 그걸 뭐라 그러냐면 뱅크런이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서로 다 그냥 은행에 가서 내 돈 내놔, 내 돈 내놔 그렇게 되면요, 예금 질급 불능 상태가 오게 됩니다. 실제로는 6밖에 없는데 사람들이 60에서 600이 있다고 믿고 있으니까요, 돈이 힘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 돈 의지하는 사람들을 잘못하면요, 한 방에 거지 될 수 있습니다. 돈 아닌 것들이 세상에 떠다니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또 하나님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실제적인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 재물은요, 맘몬이라고 하는 보이지 않는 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피엔스는요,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 돈도 뻥이고 제국도 뻥이고 심지어 유발 하라리는 하나님도 뻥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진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125편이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제일 잘 사는 방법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이 제일 잘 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한 목사님이요, 한 성도님이 와서 기도 부탁을 해서 기도를 해주시는데요, 목사님이 보이기에 정말 강건해 보이고 흔들림이 없는 믿음의 사람 같이 보이시더래요. 근데 그분이 와가지고 기도를 해달라 그러니까 목사님이 뭘 기도해 드릴까요? 그랬더니 목사님 생각나는 대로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이런 기도가 제일 힘든 기도입니다. 그죠? 오자마자 다짜고짜 기도 생각나는 대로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 무슨 생각이 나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요, 대충 기도했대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의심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기도를 했나 봐요. 근데 그 의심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떼굴떼굴 구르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래요. 목사님이 놀라셨죠. 그러니까 이분의 문제가 뭐였냐면, 겉으로 보기에는 믿음이 좋아 보이고 강건해 보였는데 실제적으로는요, 믿음이 없었던 거예요. 의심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속으로 의심하고 있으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그 이야기에 회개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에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그 믿음이요, 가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심하면요, 꽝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신약에 보면요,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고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들으셨는데요, 의도적으로 빨리 가지 않습니다. 늦게 가십니다. 그랬더니요, 뭐라고 이제 연락이 왔냐면 딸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았겠는데 의도적으로 늦게 가셨어요. 그랬더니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때 누가복음 8장 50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믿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살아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요, 이 새벽에 한 가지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 의심하지 않는 믿음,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의지하면 우리가 살아나게 되고, 이거 붙들고 살아갈 때 세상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마산성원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세상의 악한 영향력들을 인정하거나 돈의 가치를 인정하는 어리석은 인생들 되지 않게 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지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고 믿음을 인정하는 우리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만을 인정할 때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